멜라크메 남여공용 빅 오버 캣츠 블랙 선글라스는 정말 많은 소비자들로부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먼저 이 선글라스는 오버사이즈 디자인으로 얼굴을 작아 보이게 하는 효과가 있다는 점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착용감 또한 매우 편안하여 장시간 착용해도 부담이 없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특히 티알 소재 덕분에 가볍고 내구성이 뛰어나 충격에도 잘 견디며 자외선 차단 기능도 우수하다는 점이 강조되었습니다. 남녀 모두에게 잘 어울리는 스타일로 패션 아이템으로서의 가치도 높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 가성비가 좋다는 의견도 자주 등장합니다. 전반적으로 멜라크메 선글라스는 실용성과 패션성을 동시에 만족시켜주는 제품으로 여행이나 일상에서 활용하기에 안성맞춤입니다. 모든 연령대와 성별의 소비자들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멜라크메 편광 오버사이즈 라운드 캣츠 선글라스는 고객들 사이에서 매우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유브이 사백 자외선 차단 기능으로 눈을 안전하게 보호해주며 가벼운 착용감 덕분에 장시간 착용해도 불편함이 없다는 점이 특히 좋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디자인은 세련되고 유니크하여 다양한 스타일과 잘 어울리며 남녀 모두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여행이나 야외 활동 시 필수 아이템으로 손꼽히고 있으며 가격 대비 높은 품질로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이라는 의견도 많습니다. 전체적으로 멜라크메 선글라스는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훌륭한 선택으로 보입니다. VANANA 남녀 공용 라운드 투톤 선글라스는 고객들 사이에서 높은 만족도를 얻고 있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가벼운 착용감과 심플한 디자인을 칭찬하며 다양한 색상 선택이 가능해 스타일에 맞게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이 특히 좋다고 전했습니다. 자외선 차단 기능도 효과적이라 여름철 외출 시 필수 아이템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다만 안경 닦기나 케이스가 아쉬운 점으로 지적되었지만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해 가성비 좋은 제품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일상에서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실용적인 선글라스로 추천할 만합니다.